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주말에 북한이 새 장거리 순항 미사일 시험 발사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김정은은 참관 안 했다, 이런 어떤 뉴스가 나왔고요. 원달러에 크게 과거 같으면은 지정학적인 위험으로 원달러에 크게 영향을 미쳤지만은 이번에는 크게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제 이번 주, 다음 주부터 이제 추석 연휴가 시작됩니다. 따라서 원달러가 이제 1180원을 넘어가면은 원달러 이제 1200원대도 눈앞에 나타나는데요. 요 앞전에 1180원 부근 가자 외환 당국이 매도 개입이 굉장히 심하게 나왔습니다. 따라서 1180원 레벨이 중요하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자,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 한번 보겠습니다. 뉴욕 시장, 미국의 델타 변이 이제 확산 우려 등으로 미국 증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나스닥 미국채 수익률이 좀 올랐고요. 보시면 미국채 수익률 올랐습니다. 올랐고, 나스닥 떨어졌고, 다우 떨어졌고, S&P 이제 떨어지고 그런 모습들을 이제 보이고 있는데요. 달러 지수는 올랐습니다. 따라서 여기 시장에서 원달러 한 1170원 부근에 이제 거래됐는데요. 비트코인은 이제 45,000달러에 이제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국 시장의 조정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은 계속 이제 가파르게 이제 올랐거든요. 따라서 이제 조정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이런 부분 12,000, 13,000 선에서도 조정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이제 올라갔는데 이번에는 상황이 좀 틀린다, 이 이야기죠. 이제 테이퍼링 이야기 나오죠. 그 다음에 델타 변이로 인해 가지고 GDP도 지금 경제 성장도 안 좋고 이렇게 되면 이제 기업들 이익이 줄어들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조정 이야기에 한 10% 이상 조정 이야기에 힘이 쏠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따라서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장을 볼 필요가 있다. 설령 그 조정이 안 오더라도 좀 가능성을 열어두고 시장에 접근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다우 같은 경우도 계속 꾸역꾸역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지금 여기에서 한계에 완 듯한 그런 어떤 느낌은 듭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가격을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조심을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외환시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외환시장 이제 달러가 강세 갔다가, 달러 지수 강세 갔다가 약세 갔다가 다시 이제 조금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92원대 모습을 보이는데요. 달러 지수 차트 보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뭐 달러가 사실 뭐 94까지 가다가 주춤하면서 다시 이제 92m 떨어지면 이제 행보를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흐름들은 뭐 시장 전문가들은 달러 지수는 뭐 거의 박스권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미국 금리를 올리면은 어느 정도 달러가 강세를 갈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일단 94 정도가 막히거든요. 예, 막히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참조하시고, 자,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금요일날 이제 장중에 뉴스가 나왔는데, 사실 이제 중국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중국과 사이가 좋을 것이다 이런 전망을 했는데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따라서 이제 계속 이제 중국 시진핑 주석은 계속 자기들 어떤 패권을 위해서 계속 1위 자리를 노리고 있고, 미국은 1위 자리를 갖다가 놓치지 않기 위해서 계속 이제 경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따라서 그런 부분들이 긴장관계로 작용하고 있는데, 시진핑 주석과 바이든 대통령이 전화통화를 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시장 분위기가 이제 좋아지면서 위안화가 강세를 거는 모습을 보였거든요. 일단 이런 부분들 일시적인 그런 요인들은 일시적으로 끝날 것으로 이제 보이고요. 뭐 옌이나 yen, 이제 유로 같은 경우에는 유럽 중앙은행이 지난주 목요일 정책회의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그 채권 매입 규모를 줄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사실상 미국보다 빨리 하는 것 같아요. 미국은 이제 말은 많았고 그런데 유럽 중앙은행이 좀 더 빨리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 유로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뭐 유로도 조금 차트를 보시면은 어느 정도 박스권입니다. 그죠? 1.22에서 1.16. 지금 외환시장은 사실 이제 비트코인이나 그 가상화폐 쪽에 의해서 외환시장이 많이 밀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쪽으로 이제 전부 다 투자가 몰리면서 외환시장은 굉장히 소외를 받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당분간 유로 달러도 제가 볼 때는 박스권 흐름을 이어갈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뭐 유로원도 마찬가지고 옌원도 마찬가지고 뭐 그럴 거예요. 유로원 차트 한번 보시면은 계속 뭐 기어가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엉금엉금 기어가는 그런 모습이고, 그러면서 이제 원달러가 올라가니까 유로원 같은 경우도 조금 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로는 제가 볼 때는 뭐 1300 밑으로 오면은 요 부분에서는 buy, 위에서는 셀, 뭐 단순하게 심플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유로원 거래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뭐 심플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 보면은 뭐 큰 이벤트는 없습니다. 경제 지표들, 미국 쪽에 나오는 지표들이 있는데 CPI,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최근에 이제 물가지수 상승률이 조금 주춤하고 있습니다. 지금 각 중앙은행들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떤 우려를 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우려가 지금 현재에서는 굉장히 일시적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가면은 가격 조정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가 좋게 나올 경우 9월 14일 날 좋게 나올 경우 시장은 또 미국의 테이퍼링 이야기로 이제 초점이 맞춰지면서 이제 금리 이야기로 나오면서 달러가 강세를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제 실업률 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중국의 산업생산, 소매 판매. 중국의 경제 지표들이 굉장히 안 좋게 나오면서 조금 안 좋게 나와요. 경제 성장에 대한 우려가 있고, 중국이 경제가 성장이 안 되면은 글로벌 경제에 타격을 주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증시의 영향, 증시나 환율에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8월 미국 산업생산 판매, 산업생산 있고요. 8월 달에 이제 소매 판매 지표들이 이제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경제 지표들 있고요. 따라서 뭐 시장을 크게 움직일 만한 지표들은 없습니다. 자, 우리 원달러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원달러 차트 보시면은 1180원 돌파를 여러 번 시작하고 있는 이 부분의 앞전에 외환당국이 계속 이제 매도 개입을 했습니다. 매도 개입이라는 것은 달러를 팔고 원화를 매수하는 개입을 했는데요. 하고 외국인으로 계속 이제 주식을 매도하고 있고요. 외국인 매도하면서 만약에 1800 넘으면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되면서 이제 1200 넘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주 이제 추석 있잖아요. 추석이 있으면 이제 기업들이 이제 달러를 팔아가지고 뭐 보너스를 주든지 뭐 이렇게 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증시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제 추석되면은 이제 현금 원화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부 다 뭐 주식도 좀 팔고 이렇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원달러 이번 주는 추석을 앞두고 이제 물량들이 공급이 좀 달러 공급이 많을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뭐 한 지금 현재도 횡보 지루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1160원에서 1180원 사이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이다. 조금 저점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점 참조하시고요. 이번 주도 즐거운 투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